안녕하세요. 이곳은 종로 삼가역 삼 번 출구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여기 쪽방촌도 있고 익선동 한옥마을도 있고 게이거리도 있고 여러가지 세계가 모여있는 곳입니다. 여기 쪽방촌의 가장 큰 특징은 과거 사창가 구조가 그대로 남아있다는 점입니다. 일제시대 종로 이 가부터 종로 삼 가까지는 유흥가였습니다. 원래 이 윤락가는 해방될 때만 해도 아주 소규모였는데 그러다 천구백오십 년 이후로 급속도로 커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한국전쟁 때문인데 한국전쟁 이후 미망인들이 많아지고 전쟁으로 모든 것을 잃은 여자들이 매춘에 나서기 시작했고 방이 여러 개인 집구조의 특성을 이용해서 방 하나에 윤락녀 한 명이 자리 잡고 장사하기 좋은 구조였다고 합니다. 한창 전성기 시절에는 이쪽에 윤락녀가 무려 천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범위도 엄청나게 커서 탑골공원, 낙원동, 종로 오가까지 이어지는 거의 일 킬로미터에 달하는 구역이 사창가였습니다. 당시 중앙정부와 서울시가 이 거대한 사창가를 끊임없이 단속하고 선도 작업을 했으나 매번 실패했고 이후 천구백육십팔 년 이 거대한 종로 삼가 사창가는 나비작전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구월 이십육일 당시 서울시장이 종로에 건설 중이던 세운상가 공사 현장을 찾아갔는데 갑자기 어떤 여자가 예지동 뒷골목으로 가고 있던 서울시장을 붙잡고는 아저씨 놀다 가세요 라고 호객행위를 했다고 합니다. 서울시장은 이 일에 매우 큰 충격을 받았고 종로구청에 들어가 관계자를 소집하고 바로 사창가 소탕작전을 실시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그 작전의 이름이 나비작전이었습니다. 나비작전의 핵심은 수요를 전멸시켜서 사창가를 없애버리자는 것이었습니다. 꽂힌 윤락녀를 아무리 단속해도 선도해봐야 사창가를 찾아드는 남성 나비가 있으면 아무 소용없기 때문에 나비를 박멸시켜버리기로 한 것입니다.
나비작전의 전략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첫 번째, 천구백육십팔 년 시월 일일부터 종로 삼가 사창가 일대를 출입하는 자를 적발해 명단을 공개한다. 두 번째, 포주에 대한 채무관계 일체 무효화, 불응시 구속한다. 전략을 세우자마자 바로 티비 라디오에 대대적으로 나비작전에 대해 방송을 하고 모든 신문에 나비작전이 크게 보도되었습니다. 그리고 종로 삼가 사창가 골목 입구에 백 와트짜리 전구를 수도 없이 매달아 놓았는데 그 이유는 사창가로 오는 남성들의 얼굴을 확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저녁이 되어서 남자들이 사창가로 접근해오면 골목 어귀에 있던 공무원 사법경찰들이 몰려가서 이름과 직업, 주소를 꼬치꼬치 캐물었고 당연히 다 도망갔고 다시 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결과 손님이 완전히 끊겨버린 종로 삼가 사창가는 일주일 만에 사라졌다고 합니다. 여기에 있던 포주와 여성들은 전국으로 흩어졌고 서울에서 새로운 홍등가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후 종로 삼가 사창가 했던 곳은 통금 시간이 있던 시절에 통금에 걸린 사람들이 숙소로 잘 사용했다고 하고 저렴한 숙박비로 인해서 차차 도시 최하류층 빈민들이 모여들어 오늘날 쪽방촌이 되었다고 합니다. 익선동에 오는 많은 사람들은 저런 곳이 있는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이 보면 깜짝 놀라지 않을까. 저 쪽방촌 안에 보면 거의 막걸리병이랑 소주병이 나뒹구고 여기 사시는 노인분들이랑 술을 매일 먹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막걸리 냄새와 술 냄새가 진동을 하네요. 이젠 또 다른 세상으로 가보겠습니다. 건너편 익선동 삼겹살 골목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다른 세계로 들어갑니다. 삼겹살 골목, 외국인들에게 핫한 곳이죠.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삼겹살을 즐기고 있습니다. 대단한 인파죠. 대단합니다. 극과 극의 세상입니다. 너무나 달라.
요즘 다른 곳에 종로 관광지는 사람이 없고 이곳에 사람들이 많이 모인다고 합니다. 부럽다. 퇴근하고 바로 와서 배가 고파가지고 뭘 좀 먹어야겠네. 좋은 데 많구나. 이쪽만 활기차. 아, 닭집 싸니까 사는 데 많네. 싸다. 한 마리 오천오백 원, 뭐 두 마리 만 원이면 뭐 맥주 먹고 시커 먹지. 아, 나도 먹고 싶네. 어, 왜 이렇게 싸지? 삼천 원, 사천 원이네. 아, 영업 끝났네. 아쉽다. 오, 씨, 해장국이 사천 원, 삼천 원. 오, 대박인데. 다음에 와봐야겠다. 아무래도 어르신들이 가는 곳이니까 싸게 파는 모양이네. 여기 또 어르신들이 또 술 한잔 하시고. 경찰들이 순찰을 자주 도시네. 경찰도 자주 보니까 다 아는 모양이네. 여기는 또 무보천지네. 아, 여기 야장이네. 분위기 좋다. 돼지국밥 먹으러 왔습니다.
나는 내 멋대로 그냥 하는데 나는 옛날처럼 국밥 딱 팔천 원이고 그냥 간다. 돼지국밥 칠천 원도 여기 안에까지 그러면 우리 나는 여기서 종갓집에서.
여기 몇 시까지예요?
원래 아홉 시까지.
아, 국밥 그 돈은 입금했어요. 돈 입금했어, 팔천 원. 입금했어, 입금. 이거 국밥값 팔천 원 입금했어.
예?
아, 돈 입금했다고요.
어.
이 팔천 원 국밥값. 저거 저걸로 해놔.
천천히 드세요. 괜찮아요. 천천히 드세요.
예.
잘 먹습니다.
고마워요.
예.
안녕하세요.
팔천 원에 돼지국밥 잘 먹고 갑니다. 아, 맛있네. 근데 그 나비 작전이 제가 검증 차원에서 옛날 신문을 검색해 보았는데 진짜 있더라고요. 천구백육십팔 년 구월 이십칠일인가 동아일보에 나비 작전에 대한 기사가 있었습니다. 아, 대박이 대박. 패션이 남다르네. 나 저 신발 보고 사자인 줄 알았네. 이제 집에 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가세요. 안녕. 이거 버려야 되는데 이거. 낭만, 와, 낭만 있네.
노래방 옆에 있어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게 아직도 삐끼가 있구나.